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윤석열, 김기현 부정평가는, 네, 여론조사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 대통령 지지율은 네, 삼십오 퍼센트가 나왔어요. 삼십오 퍼센트. 네, 그래서 한국갤럽에서 여론조사를 실시했는데 긍정 삼십오 퍼센트, 부정은 오십칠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네, 이러한 정황이고요. 어, 그리고 이 지금 김기현, 네, 김기현 대표 같은 경우에는 긍정이 이십구, 윤 대통령보다 더 낫네요. 네, 그리고 부정은 오십칠 퍼센트, 부정은 아주 당정일체입니다. 네, 부정은 똑같아요. 네, 명예 당대표 당정일체 하더니 결국에는 똑같이 나온, 예, 그러한 정황입니다. 자, 이 김기현 대표는 완벽한 비정상의 정상화를 이룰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본인의 입장에서 정상 비정상의 개념이겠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고요. 국민 오십오 점 구 퍼센트는 예, 김기현 체제에 대해서 오십 점 미만으로 점수를 줬습니다. 네, 이십오 점 미만이 삼십구 퍼센트, 이십오 점 이상 오십 점 미만이 십육 점 구 퍼센트 해가지고, 네, 오십오 점 구 퍼센트가 오십 점 미만 점수를 받았어요. 네, 이게 참 뭐 안타까운 거죠. 부정이 지금 오십칠 퍼센트 나오는 상황이고, 네, 김기현 백 일 당정일체로 안정화, 네, 다양성 역동성은 숙제다. 네, 이 당정일체를 실천한 거겠죠. 네, 김기현 취임, 네, 당정일체 백 일이었다. 네, 이렇게 그냥, 예, 당연한, 예, 아무런 기대도 없는 거죠. 이런 당대표다 그러면은. 네, 윤 명예 당대표 두고 여당은 의견 분분하다. 당연하다. 용산 출장소다. 참 이십일 세기에 무슨 명예 당대표라는 게 참 웃기는, 그러니까 국민들과 이렇게 거리가 둔 그러한 사고들을 하고 있는 거죠. 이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고, 결국에는 여론조사 상황을 봤을 때, 예, 윤석열, 김기현 부정평가는 오십칠 퍼센트로 당정일체, 예, 당정일체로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네, 윤석열 삼십오 퍼센트, 김기현, 네, 이십, 예, 긍정이 지금 이십구 퍼센트, 이것도 뭐, 어, 대통령이니까 당연히 조금 더 나온 그러한, 에, 상황입니다. 근데 뭐 김기현 대표 입장에서는, 예, 굉장히 안타까운 거죠. 네, 뭐 사실 어떻게 보면은 뭐 그림자 같기도 하고, 네, 뭐 투명인간 같기도 하고, 그렇죠. 존재감을, 에, 느낄 수 없는, 에, 그러한 당대표다. 네, 본인이 자초한 거죠. 본인이. 네, 안타까운 현실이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제삼지대에서 반드시 이번에 대한민국의 저출산, 고령화, 그리고 강력범죄, 그리고 자살률, 그리고 서민경제 붕괴, 급격한 다민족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정치 세력이 등장해야 된다. 이게 사 차 산업 변혁점, 그리고 급격한 다민족화 변혁점, 이러한 정황에서 이제는 좌파 우파, 미소군정 시대의 좌파 우파 논리로는 이제는 대한민국을 담아낼 수 없다라는 현실적 고민이 분명히 반영돼야 된다. 지금부터 제삼지대에서 많은 국민들이 목소리를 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